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아까 제가 이 민감한 시기에 러시아 국방부 산하 연구소에서 대형 화재가 났고 5명이 사망했다는 이야기 전해드렸죠. 방금 전해드렸습니다. 그 사망 숫자가 7명으로 늘어난 건 뭐 그렇다 치고, 바로 연이어서 러시아에서 최고로 큰 화학 공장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7명이나 사망한 참사가 발생한 날 푸틴에게 러시아 최대의 화학 공장이 화염에 휩싸이는 또 다른 참변이 닥쳤습니다. 모스크바 근교에서 발생한 방위시설 화재로 7명이 사망한 후 러시아의 최대 화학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한 겁니다. 여기서 이 사진을 찍은 반체제 인사라고 봐야 되겠죠. 반푸틴 인사. 이 사람은 경주용 자동차 운전사 이고르 수시코라는 사람인데, 화재 장면을 트위터에 올리면서 이곳은 러시아 최대의 솔벤트 회사라고 하는데, 케미컬 솔벤트, 이거 제가 화학 쪽을 잘 몰라서 모르겠는데 케미컬 솔벤트 계통에서는 러시아에서 최고로 큰 공장이라는데 모스크바에서 동쪽으로 250마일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라고 설명하면서 패턴이 발전하기 시작한 것을 우리는 보기 시작한 것이다. 푸틴한테 저항하는 패턴이, 러시아 내부에서 푸틴한테 저항하는 형식이 발전하고 있는 과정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이다. 지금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깊은 거죠. 화재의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고 거의 150여 명의 공장 근로자들이 대피했다고 합니다. 모스크바 동쪽에 위치한 키네슈마의 이 시설은 러시아에서 가장 많은 산업용 용제를 생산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industrial solvents, 이게 용제 중에서도 뭘 이야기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국방부 산하 연구소 부분에서 또 원인은 아직 분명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이스칸데르 미사일 다 아시죠? 이스칸데르 이렇게 변칙비행하는 거. 이스칸데르 미사일을 생산하는 공장에서 독성이 있는 푸르스름한 검은 연기가 발생했다는 보고가 있었다고도 합니다. 독성이 있는 푸르스름한 검은 연기. 불이 나기 전에 화학물질의 방출이 있었는지 아니면 맹렬한 화학 반응의 결과인지는 불분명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화학물질이 방출되면서 여기에 불이 붙었느냐 아니면 화학물질끼리 서로 섞이는 과정에서 불이 붙었는지는 아직 불분명하다고 합니다. 이스칸데르 미사일은 사거리가 약 300마일, 500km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변칙 비행하면서 고도가 낮기 때문에 요격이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이스칸데르를 만들던 곳에 불이 났다? 그러면 앞으로 러시아에는 이스칸데르가 없어지겠네요.
그런 기가 막힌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지금 이 뒤에 붙이는 영상은 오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입니다. 영상인데 그거는 국방부 산하 연구소 화재고 이 부분은 러시아에서 제일 큰 화학 산업용 용제 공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반푸틴 인사인 경주용 자동차 운전자인 이고르 수시쿄는 푸틴한테 항거하는 패턴이 발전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기 시작했다. 야, 이거 의미가 굉장히 크죠. 지금 바로 러시아 국방부 산하연구소 대형 화재 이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러시아 공군 산하의 항공우주국 연구소, 여기서 화재가 일어나서 뒤에서 보시다시피 5명이 사망했다고 러시아 국영 미디어 타스통신 등이 전했습니다. 러시아 국영 타스통신은 현지 시간으로 목요일 모스크바 근교의 러시아 국방부 연구소에서 발생한 화재로 적어도 5명이 사망하고 수십 명이 더 다쳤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위치는 정확하게 모스크바에서 북서쪽으로 약 150km 떨어진 트베르시에 있는 항공우주방위군 제2중앙연구소. 여기가 뭐 하는 데냐면은 러시아의 새로운 대공 시스템 개발뿐만 아니라 러시아 항공 및 우주방위에 관련된 연구에 초점을 맞추고 있던 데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러시아의 새로운 미사일 또는 지금 현재의 미사일로도 러시아가 지금 부품이 제대로 공급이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품을 대체할 수 있는 연구를 할 수 있는 바로 그 연구소입니다. 지금 러시아는 탱크 공장도 멈춰섰습니다. 즉 부품이 공급이 안 돼가 전 세계로부터 제재로 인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반도체 계열 부품이 하나도 공급이 안 되고 있어가지고 이것을 대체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찾아야 됩니다. 그것을 연구하는 그 연구소입니다. 지금 이 화재는 이 연구소 2층에서 시작돼 가지고 1500 스퀘어 미터 규모의 화재가 일어났고 이 화재가 3층을 뚫고 나가면서 안에 있던 사람들이 창문 바깥으로 뛰어내리면서 탈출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그림에 나오는 거 보면은 밖으로 볼 때는 일반 건물하고 구분이 안 될 정도로 평범하고 별 이상 없는 건물 같아 보이지만 여기가 바로 그런 중요한 시설이었습니다. 타스 통신이 전하는 바에 따르면 총 5명이 사망했고 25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하는데 지금 부상자는 더 늘어날 것이고 마찬가지로 사망자도 더 늘어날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러시아 국방부와 지역군 검찰은 현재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다는데 타스 통신은 건물의 노후화된 배선에 대한 문제점이 발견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겉보기에는 허술해 보이지만 안으로 들어가 보면 정말로 최첨단 연구를 하고 있는 곳에 배선이 노후화됐다. 그러면서 이 소식은 AFP 통신 등 서방 세계를 타고 지금 확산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몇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셨을 겁니다. 최후의 항전을 벌이고 있는 아조폴의 아조스탈 제철소에 대해서 푸틴이 봉쇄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파리 한 마리도 통과하지 못하도록 봉쇄해라 이런 명령을 내렸죠. 아조스탈에는 지금 약 한 2,500명의 해병대와 아조위원대가 거기 들어가 있고 민간인도 약 한 1,000명 정도 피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민간인이 왜 여기로 피신했느냐? 여기가 굉장히 안전한 장소입니다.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안전한 장소예요. 심지어는 핵폭발도 견딜 수 있을 정도의 안전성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핵폭발을 견딜지는 모르겠지만 이 아조우스탈 제철소에 러시아군이 집중 공격을 퍼붓다가 갑자기 푸틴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벙커 버스터를 퍼붓다가 갑자기 푸틴이 봉쇄만 하고 더 이상 진입은 하지 마라 하는 명령을 푸틴이 직접 내립니다. 그러면서 봉쇄 전략이라는 게 그렇죠. 바깥으로 나오는 사람이나 들어가는 사람 하나도 없도록 파리 한 마리도 통과하지 못하도록 봉쇄를 해라는 게 푸틴의 명령입니다. 그런데 민간인도 대피하고 있던 지역에 벙커버스터까지 붙던 푸틴이 갑자기 왜 이렇게 전략을 변경했을까요? 물론 푸틴 자신에게 또는 러시아로 쏟아지는 비판을, 세계적인 비판을 피하고자 하는 전략이 더 큰 이유겠죠. 그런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살펴봐야 될 일이 또 있습니다. 바로 어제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ICBM 대륙간 탄도탄 핵 미사일 실험이 러시아에서 있었습니다. 이름이 사르마트예요. 이 사르맛 미사일은 2009년부터 우랄 산맥 인근의 첼랴빈스크 주의 마케예프 로켓 설계국에 의해서 개발된 온 미사일로, 이게 사일로 방식입니다. 사일로가 뭡니까? 격납고 안에서 이렇게 뚜껑이 콱 열리면서 위로 솟아가는 거죠. 요게 흔히 말하는 3단 액체 연료 로켓 ICBM입니다. 주로 액체 연료가 사일로 방식이 많죠. 고체 연료는 싣고 다니기 편하니까 차량 발사용이 많지만 이 액체 연료는 주로 사일로 방식입니다. 러시아는 이 미사일을 2018년도에 개발 완료한 겁니다. 2018년도에 이미 완성해놓고 아직까지 발사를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험 발사를 여러 차례 미뤄오다가 딱 어제 이것을 쏩니다. 전 세계한테 협박을 하는 거죠. 협박 중에서도 가장 심한 이야기는 프랑스 정도는 이거 한 방으로 다 없애버릴 수 있다 이겁니다. 마치 김정은이한테 제대로 좀 배운 것 같은데 누가 먼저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호형 호재, 난형 난제 그런 급입니다. 그런데 프랑스를 날려버린다고 칩시다. 미국의 텍사스주 하나를 날려버린다고 칩시다. 푸틴은 멀쩡해지겠나요? 이건 못 쏘는 겁니다. 한마디로 과시용일 뿐이죠. 한마디로 절대로 쏠 수 없는 폭탄을 꺼내놓고 서방세계를 향해서 협박을 하는 거죠. 최대 사거리가 18,000km니까 지구 어디라도 다 날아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또 신형 극초음속, 음속의 5배 이상 극초음속의 탄두 탑재도 가능하다고 하면서 지구상 어느 곳이든 1시간 이내에 타격할 수 있다 하면서 큰 소리를 빵빵 칩니다. 이제는 이 탄두는 미사일에서 분리된 뒤에도 자체 경로를 따라서 비행하도록 설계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격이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사르맛에 장착된 핵 탄두 위력은 태평양 전쟁 당시 일본 히로시마에 투하된 원자폭탄보다 2000배 큰 것으로 평가됩니다. 뭐 이거 한 열대 개만 가지면 지구는 뭐 사라지겠네요. 뭐 대도시는 다 사라진다고 봐도 되겠네요. 그런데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왜 어제 쐈을까요? 그런데 어제 왜 하필이면 또 불이 나버렸을까요? 지금 이거는 모스크바 타임즈 보도입니다. 러시아 국영 미디어 타스 통신과 인테르팍스 통신 등등이 러시아 항공우주국 공군입니다. 공군 산하 연구소의 화재로 5명이 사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연구소는 새로운 대공 시스템 개발뿐만 아니라 러시아의 항공 및 우주방위, 이거 즉 공군입니다. 그냥 공군을 이렇게 거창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공군과 관련된 연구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지금 현재 미사일 빨리 만들어라는 거죠. 그런데 반도체가 없으면 미사일은 무용지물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두 가지 추적 포인트를 얘기했죠. 하나는 아조스탈에 벙커버스터를 붙다가 갑자기 멈추는. 그러면 처음부터 거기에 있는 2,500명과 민간인 1,000명에 대해서 자기한테 비난의 화살이 쏟아질 걸 두려워했다면 벙커버스터를 쏘지 말았어야 됩니다. 안 했어야 돼요. 거기를 확실하게 타격할 수 있는 벙커버스터는 뭐냐? 소형 핵탄두 벙커버스터는 거기를 확실하게 타격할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아조스탈 지하 공간이 워낙 30m 이상 들어가 있는 데다가 워낙 격벽이니 뭐니 잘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원자폭탄에서도 자신을 보호할 수 있을 정도의 시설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푸틴이 벙커버스터 탄두에 과연 전술핵, 그러니까 소형핵이죠. 소형핵 탄두를 실을 수 있느냐? 실었다가는 러시아는 그날로 끝이에요. 전 세계가 그거는 안 봐주는 겁니다. 전 세계 중국도 그거 못 봐줄 거예요. 탄두에 핵을 실었다 하면 중국도 그거 봐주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니까 다른 방식을 택한 거겠죠. 더 센 거, 즉 소형 핵탄두나 전술 핵탄두를 싣지 않고도 거기를 망가버릴 수 있는 벙커버스터를 내놔라 하고 공군연구소를 쪼았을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 러시아의 보급 상태가 어떠냐 하면, 탱크만을 주로 생산하는 방산업체 우랄 바곤자보드, 이 우랄 바곤자보드가 러시아 양대 탱크 공장 중에 하나입니다. 외국 부품 부족으로 조업을 중단했습니다. 지금 이제 이게 조업을 멈췄어요. 안 돌아가요. 탱크 공장이 문 닫아버렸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러시아 반도체 회사이자 컴퓨터 제조업체인 바이칼 전자는 서버 및 기타 국내 통신 장비를 지원하는 직접 회로의 공급이 차단된 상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지금 러시아는 서버 자체를 걱정해야 되는 지경에까지 가 있는 겁니다. 기타 국내 통신 장비, 러시아 국내 통신을 지원해야 되는 장비들은 직접 회로, IC라 그러죠. 직접 회로의 공급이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계속 생산할 수가 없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물며 여기다가 신형 미사일을 대량 생산해라는 오다를 내리면 탱크조차 멈추고 있는데 이걸 통 생산할 수가 있겠습니까? 또 하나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모스크바호, 흑해 함대의 기함 모스크바호가 피격되고 격침된 것은 전 세계가 이제 인정하는 상황으로 진행됐습니다. 이거 화재가 아니라 이게 지금 당시에 피격돼 가지고 좀 시간이 지나 가라앉기 직전의 상태인데 이게 맞은 부분이 여기 있어요. 지금 전 세계는 이거 분석하느라고 전부 다 난리가 났었죠. 이거 보면은 어디를 맞았고 어떻게 침몰하고 있었는지를 동영상 갖다 놓고 분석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사진 속에 모스크바호는 한쪽으로 기울었죠, 이미. 그리고 좌현에 맞았다는 것은 이거 포트 사이드라고 하는데 좌현에 맞았다는 건 동영상으로 봐도 분명합니다. 마스트하고 레이더도 다 부러졌죠. 여러분 이렇게 기울었죠. 요거 좀 더 자세히 보려면 이거 보면 되겠네요. 마스트, 레이더 다 골로 가버렸죠. 현지 시각 15일 크림반도 일대를 촬영한 레이더 위성을 통해서 러시아 해군 군단의 행적이 파악된 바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미군 정찰기가 왔다 갔다 했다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 그건 뭐 여기에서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이고 안 했겠습니까? 자, 지금 이 선미의 구명보트 고정장치는 모두 개방돼 가지고 구명보트 타고 다 탈출한 거죠. 이 배를 딱 볼 때 가장 심한 타격을 입은 데는 어딥니까? 연통 부위죠. 연통 부위. 연통 부위가 제일 심한 타격을 받은 것 같고, 미사일이 명중한 지점은 아마 연통 부위에 한 대 맞고 또 후미 좌현적으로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지금 이것만 봐도 피격과 격침이 분명한 상황인데도 러시아는 아직도 이것은 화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재다. 숨기고 싶은 거죠. 자존심 상하니까. 이 푸틴의 자존심이 직접 걸리니까. 푸틴은 자존심 상하게도 화재라고 아직도 주장하면서 보복 공격은 또 오지게 하고 있습니다. 화재면 보복 공격이 없어야죠. 그런데 보복 공격 오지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미사일, 넵튠 미사일을 만들었던 공장을 때려버렸죠. 지금까지 분석한 여러 가지로 볼 때 지금 발생한 대형 화재, 이 대형 화재가 우연의 일치로 그냥 불이 났겠느냐? 저는 그래 안 봅니다. 이 공군산하 연구소에서 뭔가 업무에 또는 오다에 쫓겨가지고 도저히 이대로는 푸틴의 명령을 수행할 수가 없겠다. 그럼 우리도 살아야 되겠다 하는 누군가가 여기 불질러 버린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의적인 방화라고 보는 거죠. 제대로 못 맞춰주면은 여기 있는 책임자들은 다 곤란해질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어디 가서 반도체를 훔쳐오겠습니까? 설계 자체를 변경한다고 해도 그게 후닥닥 됩니까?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 분석이 가능하겠지만 자연 발화든 안 그러면 이 고의적인 화재로 보든 간에 이 사건은 여기서 끝날 겁니다. 묻히겠죠. 그러나 진실은 이 전쟁이 끝나갈 때쯤 돼서 다 드러날 겁니다. 그렇다고 이게 설마 우크라이나가 가서 공격을 했겠습니까? 모스크바 인근까지 날아가요, 우크라이나가. 그런 전력도 없고 의지도 없습니다. 우크라이나는 공개적으로 자기네 땅 안에 쳐들어온 사람들을 물리칠 뿐이지 자기네들이 다른 나라에 가서 공격하지는 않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 차례. 그러다가 그런 증거도 없고 정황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러시아에서도 그런 이야기는 안 합니다. 그러면 그 가능성은 일단 제외하고 저는 방화 가능성에 무게를 둡니다. 자연 발화보다는 방화. 그렇다면 이 방화가 일어난 동기를 추적해 봐야 되겠죠. 그 동기를 따라 올라가다 보면은 러시아 국내는 러시아 내부에서 반푸틴 세력이 전쟁을 조직적으로 그리고 지능적으로 방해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